구독, 좋아요, 잼잼 팡팡.
안녕하세요, 초캠TV입니다.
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.
저희 오늘 지금 텐트 트레일러 드디어 찾으러 가고 있어요. 한 2주 정도 맡겼는데 어떻게 잘 됐나 모르겠네요. 우리 게 어딨냐?
다 빨간색이라 뭐가 뭔지 모르겠다.
저기 있는 게 우리 거 같은데? 그지? 딱 생긴 거랑 색깔이 우리 건데?
어, 거다.
이게 아니다. 니 아니, 니 아니, 저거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타이어 바람 넣는데 풀까지 넣었어, 풀.
예. 풀이요?
네, 타이어가 45, 44, 45인데 45까지 넣었어, 40.
예.
하나 44, 40.
아, 이거 덧대갖고 이거
어디가 고장나도 고장난다고.
더 해주신 건가요?
네,
흔들리는 거.
더했고 밑에도 더했어.
네. 네.
밑에도 보면 더 붙였다고.
예.
네 군데를 한 거죠, 그러니까. 저거 타프스크린 따로 드려야 돼. 따로 빼놨어. 커피 한잔 하시고. 애들 있어요?
예, 애들이 지금 다 타 있어.
아.
여기다 올려놓으세요. 저희가 이제 지금 스토리지 박스에 다 지금 저 팬히터하고 옮겨놔야 돼서.
응. 아. 네. 네네네. 네.
예.
그럼 그 힘이 여기가 약한 대로 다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제가
저도 처음에 이거 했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저 바꾼 거잖아요.
이게 여기 벌써 이게 여기가 다르잖아. 쟤하고 비교하면 두 배잖아요. 이게 사실 작년부터 바뀐 거죠, 이제 이게 모서리가 지금 같이 놓고 보면 차이가 있어.
모서리 뭉툭하게. 여기는 좀 삐죽하고 모서리가.
이건 조금 그렇게 보이는데 이런 거 보면 지금 외관이 완전히 다르죠.
예. 그리고 위에 색깔도 저게 레드라 일체형으로 돼 있어갖고 이게 NX4죠.
다 이제는 다 일체형으로 가요. 다른 것도.
우리 이제 짐 옮기고 여기다 어?
못 옮겨. 못 옮겨.
페니토는 일로 빼야지.
못 옮겨.
안 돼?
그냥 가야 돼.
그래도 턴이 편하긴 맞네.
준비 끝. 예, 이거 턴은 무조건 해야 돼. 그냥 하면 너무 불안해.
뭐?
저렇게 그냥 위로 올리는 거보다 턴 잡기 해야 된다고요.
턴으로 해야 돼. 턴.
저거 다 써요. 다 갖고 바꾼 거예요.
무조건 턴으로 해야 돼.
어.
이건 필수야.
볼록 올라갈 때는 다 갖고.
예, 감사합니다. 저희 가볼게요.
네, 건강하세요.
네.
네.
저희 지금 우선은 외부에서 육안으로 확인 가능한 부분만 확인하고 지금 끌고 나왔고요. 이제 캠핑장 가가지고 피면서 지금 이제 하나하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거기 캠핑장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.
아, 울봐.
또 난리들 났네. <laughs>
역시 멋질미.
네, 저희 그 AS 받은 내역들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들어왔어요. 제가 이제 첫 번째 여기 이 상판을 밟을 때 여기서 쇠 긁히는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났었어요. 그리고 이거 말씀드렸더니 이거 이제 잡아주셔갖고 지금 이제 소리 삐그덕 소리 이제 하나도 안 나요. 그리고 지금 이 집 밑에 제가 뭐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전기장판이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전기장판이 따뜻하지가 않았어요. <laughs> 잘 그렇게 그러니까 온화하고 그런 건 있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전기장판의 열은 없었거든요. 그리고 그거 말씀드렸더니 지금 여기 크기에 딱 맞는 걸로 전기장판도 새 걸로 바꿔주셨어요. 그리고 outrigger 발판, 이거 좀 outrigger 보이시죠? 여기가 드릴로 돌리면 잘 안 내려가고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났었거든요. WD를 뿌려도 별 효과가 없었어요. 그리고 말씀드렸더니 여기 이거 outrigger도 지금 새 걸로 바꿔주셨고요. 그 다음에 후면 도어, 원래는 여기 등이 있었어요. 주황색 등이. 원래는 이제 취지는 여기 등을 켜서 타프스크린 안에서 등으로 사용하라는 취지로 원래는 여기 돼 있는데, 저희는 사계절 다 이 타프스크린 쓰다 보니까 이 백판을 항상 써요. 그래서 겨울에는 이걸 이렇게 닫고 이거 백판 이거 지퍼 올리고 있으면 저희는 쓸모가 없거든요. 그래서 짐 빼내기 편하게, 그리고 밤에 짐 빼기 편하게 좀 환하게 안으로 좀 바꿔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, 여기 안으로 등 옮겨서 달아주셨어요. 이거는 저희가 부탁한 부분이에요. 저희 사용의 편의성에 맞춰서. 그리고 여기 와이어, 저희가 여기가 좀 휘었었거든요. 휘어가지고 이것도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새 걸로 바꿔주셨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저희가 실밥이 여기가 뜯어졌었거든요. 이거 갖고 저희가 응급처치로 해놨었는데 이것도 다 벗겨서 새로 박아서 왔고요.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저거 자키 힐 바람 새로 채워주셨고, 여기 타이어 바람도 새로 채워주셨고요. 그리고 여기 스토리지 박스, 저희 이상하게 이게 나사가 자꾸 풀렸었어요. 그리고 이건 좀 위험한 거라 이거 좀 강조해서 말씀드렸었는데, 뭐가 그거 뭐야 확인하시더니 피스 더 내서 박아주셨고, 그 다음에 풀리지 않는 그 이중장치로 하셔가지고 여기 다 다시 박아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올 때 오고 나서 도착해서도 저희가 확인했는데, 예, 풀리는 자가 없었고요. 이거는 저희가, 예, 그 나사 그거를 그때 봤었거든요. 본사 도착해서, 예, 새 걸로 다 바뀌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<laughs> 깜빡하고 창문을 다 닫았네. 저희 이제 우레탄 창이 좀 뿌얘지는 현상이 있었어요. 좀 뿌얘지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건조를 잘 하는 편인데도 우레탄 창이 좀 뿌얘지는 현상이 있어서 말씀드렸더니, 예, 여기 지금 창문들을 싹 다 새로 닦아주셨어요. 이제 솔직히 저희는 처음에 교체를 좀 희망하는 쪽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는 충분히 닦인다고 하셔가지고 했는데 제가 확인해봤는데, 예, 다 닦였어요. 아까 짐 정리할 때 그 영상이 찍혔나 모르겠네. 그때는 이게 다 열려 있었는데, 예. 이거 만약에 이거 영상이 없으면 제가 다음 캠핑 때 다 열어서 우레탄 창, 예, 닦여서 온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지금 AS는 다 마무리해 주셨고요. 우선 저희가 말씀드린 부분은 다 해주셔가지고, 예, 저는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제 당분간은 이제 재밌게 캠핑 가는 일만 남았네요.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잼잼 팡팡!